안녕하세요. 2022년 8월 22일 날 파산 선고를 받은 69년생 채무자입니다. 파산은 폐지됐고 재량 면책을 받으셨네요. 채권자인은 없었고요. 주거 이력을 보시면 주로 금천구 쪽에 LH공사 임대주택에 거주했고요. 고시원에도 있었고요. 채무자는 이제 건설 현장 계약직으로 20년 정도 일을 했고요. 2015년 10월경 중국 현장에 건설 현장에 가서 40일 정도 일을 하게 되면서 중국을 오면서 보따리 장사하는 걸 좀 하셨나 봐요. 2016년부터 중국으로 가며 보따리 장사를 했지만 2019년 코로나 사태로 중국에 가지를 못하면서 생활비 등에 충당하고자 카드 대출 등 이제 이때부터 부채가 늘어났고요. 또 법인을 설립하여 건설 현장 일을 다녔는데 비용만 지출돼 실적이 없어 폐업했고요. 최근에 또 뇌졸중까지 지금 발병을 해서 기초생활 수급자로 지정돼서 파산에 이른 것 같습니다. 2013년 4월에 재판상 이혼했고요. 채무자는 지금 53세고 월 73만원 정도, 채무는 6,076만원 정도 됩니다. 채무자의 재산은 국민은행 185만원 예금, LH주택, 임대주택 본인 부담금이 50만원 정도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거는 이제 압류금지고요. 신속하게 면책됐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면책 불허가 사유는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은 채무자는 파탄된 이후인 2020년 4월 19일 설모 씨에게 800만원, 5월 5일 인출한 430만원을 2006 6월 1일 최모 씨에게 550만원, 6월 30일 오모 씨에게 1000만원, 8월 1일 정모 씨에게 400만원 등 합계 3,180만원을 이제 돌려막기 한 거죠. 사실은 금융기관 돈을 땡겨서 사채를 이제 지운 거죠. 줄인 거죠. 이쪽에 이것도 뭐 돌려막기 때문에 뭐 편파면제로 부인권 행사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불이익한 처분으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지만 재량 면책으로 의견을 올려서 아마 면책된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신속하게 면책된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